형, 형도 지금 어머님이 사실 편찮으시고, 삶보다는 죽음에 한 걸음 더 가까이 가 계신 것 같고, 마치 약속이나 한 듯 저희 어머님도 또 구순을 눈앞에 두시고 요양병원에 계시다가 지금은 집에 와 계시서 저희들이 다 돌보는데 그것도 또 비슷해요.
예, 예, 그렇지.
그죠?
음,
그거 보면서 참 그 어머니 없는 자식이 어디 있겠어요. 형이나 저나 그 어머님 밑에서 사랑받고 자란, 특히나 형은 또 막내니까 어머님에 대한 사랑이 더 클 것 같은데, 그쵸?
그렇지. 예, 예, 예,
삼형제 막내이시고 저는 삼남 이녀의 넷째인데 어때요?
예.
어머님 생각하면 형이나 저나 비슷한 결도 있고 다른 결도 있을 것 같은데.
참, 우리 모든 어머니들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 무한한 세계.
무한한 세계.
예, 그러니까 어떤 거든지 이야기할 것들이 참 많은 거.
음, 마르지 않는 샘물, 마르지 않는 샘물.
엄마에 대해서는. 그렇지.
네.
예. 근데 최근에 내가 재미난 경험을 했다 그럴까?
네. 음,
내가 사실 페이스북에도 쓰긴 했는데, 내가 자면서 꿈을 꿨는데, 그, 지금 아버지가 이제 계신 아버지를, 그 돌아가신 아버지 유분을 모셔둔 거기가 있는데, 그 옆에 어머니 자리도 해놨어요.
네. 네네네. 아,
근데 꿈을 꿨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거기 있는 거야.
예. 아,
그래서 이제 내가 찾아갔어.
꿈에서.
응, 찾아가서 아버지의 어머니를 보면서 특히 이제 엄마에 대해서 아, 그 살아있을 때를 생각한 거야.
꿈에서.
응, 꿈에서.
예, 예.
아, 그래서 아, 엄마와 같이 이런 것도 했었고 이런 것도 했었고 이런 것도 했었는데 아, 이제는 그런 시간은 내 머릿속에 이 기억으로만 있고 다시는 현실로 올 수 없는 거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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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거기서 있었거든.
예, 예.
예. 근데 이제 깼지.
음,
어. 내가 꿈에서 아, 엄마와 그런 시간이 다시는 없는 거네 라고 하는 그 상황이 이 현실에 이제 있는 거지.
음.
어머니가.
아, 기적이네요. 기적이에요.
<laughs> 그렇지.
예, 꿈에서 바라보면 기적이네요, 지금.
예. 그렇지. 어.
죽음과 꿈에서 바라보면 어머님과 함께 있는 이 시간은 기적이고, 그토록 그리워하던, 네.
음. 그렇지. 그러니까 어머니가 정말 또 다르게 느껴지는.
특별한 의미로 부여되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그래, 이 시간이 나한테 얼마나 지금 소중한 시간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음, 네네네.
예, 예전에 친구가 그래서 자기 이제 부모님이 다 하늘나라 가시고 나니까 명절 때 찾아갈 곳이 없더라 이렇게 듣는데, 아, 그런 생각도 나면서, 아, 어머니가 나한테 계신다 이거.
네네. 네네. 음, 음,
그래서 이 시간을 정말 소중하게, 예, 생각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니까, 사실 그 생각을 했는데 그날 이제 두 가지 이제 사건이 있었는데, 하나는 어머니가 이제 뭐 머리도 아파, 목도 아파, 배도 아파, 배도 계속 아프시다 그래서 이 이제 관장을 때때로 이제 해드리는데, 근데 예, 관장을 합시다.
네네. 음, 네네네. 네. 네네네네.
그런데 뭐 먹은 게 뭐가 있다 그러냐고 계속 그래서, 그래도 많이 하잖아.
네. 음, 예.
그러니까 하자고. 그런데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그러면 좀 이따 해드릴게. 그런데 내가 이제 그 식사에서 밥을 먹으려는데 그 들고 나오는 거야. 그 통을 방 안에 있으니까.
네네. 네, 네네네.
그 왜 들고 나와? 보니까 거기에 변이 있는 거야.
아이고.
그러니까 이제 변을 보신 거지.
아, 막내 아들 관장한다니까.
그래서 내가 똥이 그렇게 반가워 본 적이 처음인 거야.
어, 그렇지. 예.
오, 엄마 똥 쌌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거 받아서 이제 하는데, 그러고 나서 몇 차례 더 이제 그 계속 왔다 갔다 갔다.
음,
그래서 한 번에 다 비우지는 않아요. 나는 먹으면 먹다가 <laughs> 그래갖고 먹다가, 예, 예.
또 치우고.
그래도 그거가 너무, 예, 좋은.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다 비우고 나서 그래도 아프다 그러셔갖고 이제 비우고 나서 좀 편할 거야 아마 좀 지나면 이렇게.
음, 음,
근데 이제 그날 밤이었어요. 밤인데 이제 보통 이제 수면제 드시고 주무시니까 취침 전에 안정제.
예, 예, 예.
그래서 주무시는데 계속 깨시네.
아,
이제 요기가 있는 거지. 오줌 누고 싶은.
네, 네.
근데 이렇게 이 밤, 약을 먹었으니까 비몽사망한 거야. 몸을 못 움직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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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변기에다 앉혀드리는데 안 나와. 그럼 또 다시 하고.
아하. 예, 예.
그거를 한 6, 7번을 계속 한 거야.
예, 예,
그러니까 나도 이제, 아, 그래서,
예. 지치죠.
예, 엄마 기저귀를 차시는 게 어때?
예. 음, 음, 음,
그리고 그냥 편하게 주무시지. 그런 얘기를 했다가 아니지. 이렇게 생각하면.
음,
왜? 이전에도 한번 채워드린 적이 있는데 어머니는 기저귀를 안 차버릇해서 밤에 비몽사몽할 때 그것도 내리는 거야.
예. 아, 습관이 안 돼 있으니까, 뭔가 걸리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 필요 없는 거야. 아, 예.
음,
그래서 근데 내가 꿈을 생각하고 그래, 아니 이것도 그렇지.
음, 음. 이게 얼마나 소중한 시간인데,
그래서 다시 다 그러니까 말이 부드러워지는 거지.
네.
엄마 내가 해줄게.
음, <laughs>
<laughs> 예. 어쨌든 그래서 나는 그 지금의 그 엄마와의 시간이 엄마는 나한테 내가 이렇게 살아있으니까 자식들이 힘들다 그러는데 아, 굉장히 소중한 시간인 거고 그런 것들이 이 박사도 지금 거의 비슷한 그런 맥락이잖아.
네네네. 네네네. 저는 어머님이 지금 기저귀를 차고 계시고, 그 다음에 관장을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 배 바깥으로 장루라고 해가지고 그게 밖으로 나오게 하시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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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근데 제가 이제 저희는 형제들이 그 간병인이 댁에 계시고 24시간 케어를 해주시고 주말 되면 저희 형제들이 이제 순번을 바꿔 사는데 저 혼자 간 적이 있는데 제가 이게 손이 좀 서툴러요.
응, 음, 음, 음,
손이 좀 서툴러요. 그래서 기저귀를 분명히 갈아드려야 된다고 들었는데, 간병인 분한테 들었는데, 어머님이 그 다음날 아침이 될 때까지 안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갈아드린다고 그랬는데, 괜찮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미 한강을 이루고 계셨어요. 한강을 이루고 계셨는데, 그게 아들한테 보이고 싶지 않은 거죠.
아, 아, 그래, 뭔지 알겠어. 그렇지, 그렇지.
예, 아들한테 보이고 싶지 않은 거죠.
응, 응,
그러면서 괜찮다고 하시면서 얼마나 그게 기저귀가 무거워졌어요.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이 기저귀 무거운 걸 해야지 아들한테 내 수치스러운 것까지 보이고 싶지 않다는 어머님의 그 마음이었어요.
음,
그게 굉장히 찡하더라고요. 찡하면서 야, 아무리 아프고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어머니라 하더라도 그 스스로 지키고 싶은 것이 있고 유지하고 싶은 자존감이 있으신데 그거를 대수하면서 기저귀를 갈아주는 게 과연 효도인지 그걸 존중해서 모른 채 하고 있는 게 효도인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어머님을 보면서 그런 걸 배웠어요. 아, 마지막 갈 때까지 사람은 자존감이 있는 거고 그걸 좀 지켜드리는 것도 도리다 하는 거를 느꼈고요.
음,
또 하나 제가 느낀 거는 어머님이 요양병원에 있을 때 치매가 진행 중이셨거든요.
음, 음,
그때 몸도 굉장히 안 좋으셨어요. 얼굴 표정에서 벌써 얼마 남지 않으셨구나 하는 걸 직감적으로 느끼셨고, 코로나로 또 그 격리병동에 들어가실 때는 이제 마지막인가?
음, 음,
수술도 하시고 그랬는데 기적이 일어나더라고요.
음,
저희 그 아파트로 모시고 거기에 저희들이 이틀이 멀다 하고 형제들이 가고 주말에는 같이 자니까 치매가 퇴행, 치매의 퇴행이라고 표현하면 그런데 정신이 다시 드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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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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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기억이 생생해지시고 또렷이 기억하시고 예전만 해도 저한테 언제 결혼하냐고 물었는데 결혼할 때 아내 손을 어떻게 잡고 이런 기억을 다 살아나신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는 의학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거죠. 이게 불가사의한 게 얼굴 표정 좋아지시고 건강해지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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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 형제들은 이것은 오로지 사랑이라는 치유제다.
아, 그래, 맞아.
예.
응,
그러니까 어떤 것이 자식들의 애정을 이길 수 있겠느냐.
음,
최고의 치료제는 가족의 사랑이다 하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었죠.
맞아. 응,
이걸 통해서 저희 형제들은 사이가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음, 음,
어머님을 구심점으로 해서 서로가 각자 역할을 다 할 수 있다는 게, 네, 얼마 전에는 어머님이 이제 다리가 그 골절을 입으셔서 아예 걷지 못하시는데 휠체어를 동생이 항상 이렇게 바깥으로 하시니까 형도 그때 보고 참 보기 좋다고 그랬는데 어머님이 아이처럼 손을 쥐면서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그걸 보니까 저 예습하는 것 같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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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도 나이가 들어서 어머니 같은 처지가 언젠가 올 텐데 그때 이 바라보는 은행잎 하나가 이렇게 아름답고 소중한 거구나.
음, 음.
그렇게 생각하고 은행잎을 봤더니 완전히 새롭게 보이는 거예요.
아, 그렇지. 예.
네.
나는 그때 어머니가 나가서 그거 보면서 우리 어머니 못 나가시잖아, 이제.
네, 네, 네.
근데 우리 어머니도 어머니들이 다 그러신 것 같은데 꽃 좋아하고 식물 좋아하고 어, 그래서 가끔 이제 꽃을 자주 사다 드리긴 하는데 근데 너무 부러운 거야.
맞아요. 음, 네, 네.
그래, 그 한편으로 부러우면서 또 다른 한편에서는 그래, 우리의 그런 일상이 얼마나 우리한테 소중한 건데 우리는 그런 것들은 다 잊고 우리 뭔가 부족한 것만 생각하고 불만으로 이렇게 그래서 내가 우리는 어머니한테 그 나이 드신 어머니한테 계속 배우잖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네, 네, 네. 맞아요. 그거인 것 같아요.
응, 응,
제가 어머니, 형, 그때 어머님 뵙고 또 저희 어머님 보면서 느끼는 것은 형 말씀 그대로 일상의 소중함이었어요.
응,
그 정을 나누는 것.
응, 응. 그래.
그래서 저는 뭐 바깥에 나가서 강의도 하고 상담도 하고 저 개인적으로도 일하고 이렇게 있지만 가장 행복한 순간을 꼽으라면 형하고 있는 이 순간이거든요.
음,
야, 형, 우리가 그때 일상을 얼마나 돈과 관계없이 나눴어요. 제 원룸에서 나누면서 지금 돌아보면 그때가 너무 소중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음, 음,
저는 대학원에 와서 얻은 게 있다면 최선희 형을 얻었다.
음. 어, 와, 감동적이네.
우리 집안에서 그런단 말이에요. 예.
친형보다 낫다 그 형이 그랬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야, 고등학교 때는 친구를 얻고 대학원에 와가지고는 또 형을 얻고 근데 그 형과 이렇게 일상을 나누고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참 오히려 어머님을 통해서 형이 얼마나 나한테 소중한 사람인가. 예, 옛날에 했던 그 개발에 땀났어 뭐 이런 얘기며 그냥 갑자기 제가 너무 기억나는 거는 그때 세주 같이 도표 그리고 그러다가 자, 우리 떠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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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그냥 속초로 떠났잖아요.
음.
속초로 새벽에 떠나가지고 같이 그 갤로퍼로 다니고 했던 그 일상들이 사실은 그 뒤에 힘들 때마다 저로 하여금 웃게 하는 그 일상이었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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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는 이상한 게 좋을 줄 알았는데 나이 들수록 그 소소한 일상들이 우리 정서에 밥을 먹여주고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음, 음, 그래.
음,
아, 우리가 참 그 곁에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정말 소중한 존재인데 우리는 참 그런 거를 잊고 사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나는 이제 나이를 그게 나이가 들면서 더 그런 거 같고.
네네네.
그래서 지금은 누군가와 친해잖아?
예.
그러면 그 사람이 참 감사한 게 그 옆자리를 나한테 내준 거나 마찬가지.
음. 아, 그렇죠.
응.
예.
근데 그 옆자리에 있게 해준 거. 응. 네, 그래서 사실 이제 학교에서도 학생들과의 관계도 요즘 좀 더 좋아지고 있는데, 그래, 그런 생각을 해요. 저렇게 젊고 발랄하고 활기찬 애들이 뭐 나 같은 꼰대를 어디서 상대해 주겠어. 어. 근데 또 교수님이라 그러고 또 이제 내가 뭐 이제 가이드하는 부분에 대해서 받아들여 주는 것도 있고 또 그런 것들을 때로는 고맙다고 표현해 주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아, 그런 것조차도 너무너무 감사한 거지.
아, 곁을 내준다는 거죠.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사실 아, 이게 정말 관점이라고 하는 게 주변의 사람들을 우리가 고마운 존재로 보면 정말 하나같이 다 고마운 존재인데 아, 우리는 그런 것들을 어느새 잊고 있고 우리가 힘든 거, 불편한 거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근데 그래도 아, 우리가 나이를 그래도 괜찮게 먹어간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이 박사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그런 주변의 사람들에 대해서 소중하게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음, 네네네. 음, 음. 그런 거, 맞아요. 네네네.
근데 그게 바로 어머니의 가르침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내가 사실 나는 강의나 이런 걸 재밌게 잘 못하는데 내가 예전에 노인복지관에 가서 한번 그 노인복지관에서의 그 강연은 그 내 나름대로 어르신들 참 만족했고 좋았다 이렇게 생각했던 게
예.
내가 가서 그랬어. 그 복지관의 어르신들한테 하는 어르신들이 너무너무 부럽다고.
음,
예. 우리 어머니는 이런 곳에 못 오신다.
음,
예. 사실 그때는 이 그 신체적으로는 가능한데 그런 것들을 경험해 보지 않으니까 낯선 곳을 못 가는 거야.
네.
근데 어르신들은 여기 와서 친구분들 만나고 같이 이렇게 활발하게 생활하니까 그게 얼마나 큰 거냐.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얼핏 보면 이 노인복지관의 어려운 분들, 뭐 이렇게 어려운 어르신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그 뭐 좀 안 됐고 불쌍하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야, 그분들이 여기에 그 나와서 그런 그 예, 친구들을 만나고 그렇게 그런 원하는 활동도 하고 그리고 또 젊고 발랄한 또 사회복지사들과 또 좋은 관계도 갖고, 아 그러니까 그냥 그것이 또 하나의 일상 공동체인 거잖아요.
음, 음,
뭐 누가 돕고 뭐 도움을 받고 이런 게 이제 아니라, 근데 그런 모든 것들이 예, 어머니가 가르쳐 준 거니까.
네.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형 어머님께서 형을 바라보는 눈빛을 저는 보았거든요. 그 눈빛은 저희 어머님이 저를 바라보는 눈빛과 같았어요.
음, 음,
그건 뭐냐면 내 몸보다 너를 더 사랑한다는 그 눈빛이셨는데 그런 어머니들을 둔 덕분에 형하고 내가 사실은 자중자애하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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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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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형도 형을 소중하게 여기잖아요. 그리고 사랑하시잖아요. 그게 옆에서 보면 다 티가 나. <laughs> 그리고 저도 저를 무척 소중하게 여기고 아끼는 게 엄마가 목숨보다 더 사랑하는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가 하는 것을 알게 되니까 저는 상담하면서 그런 거 느끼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기를 하찮게 여기는 사람은 남을 사랑할 수 없더라고요.
그럼 맞아. 그거 맞지.
네네. 그러니까 형이나 저나 사실은 우리가 각자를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저도 형을 사랑할 수 있는 거고 형도 저를 기꺼이 사랑할 수 있고 주변의 곁사람들한테도 그런 곁을 내주는 것 같은데요.
음,
저는 형 상담을 원래 27년째 하면서 세 글자를 얻었어요. 사람이 살아가는 힘은 세 가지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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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뭐냐면 꿈, 낙, 곁 세 가지였어요. 그게 없으면 자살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중에 제일은 무엇이냐? 그 중에 제일은 뭐 이런 노래 있잖아요.
음, 음,
그것처럼 그 중에 꿈과 낙과 곁 중에 가장 소중한 게 곁이더라고요.
음, 음,
곁이 있으면 낙이 생기고요.
음.
꿈도 생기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형하고도 그렇잖아요.
음,
이렇게 곁에 있게 되니까 또 이 만나는 게 낙이고 우리 앞으로 어떻게 하자 꿈도 생기게 되는 거잖아요.
맞아. 음, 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갖추고 있으면 어머님의 뿌리로 우리가 줄기가 되면 다른 사람들에 대한 열매들이 주렁주렁 열리는 게 선하고 좋은 삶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음, 음. 그래.
예, 그래서 진짜 곁으로도 오래오래 주변에 학생들이 많이 생기는 것은 어떤 학생들인데요. 아무 영향 없는 사람하고 왜 개치되겠어요?
음, 음, 음.
뭔가 우리한테 있으니까 <laughs> 개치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 맞아.
그걸 저는 우리 어머님들한테 고마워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거를 보시는 분들이 뭐 어떻게 보면 아, 지금 우리 엄마는 뭐 그렇지 않아. 뭐 아니면 아, 이런 점은 좀 답답해.
음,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아, 별로 그렇게 나를 생각하지 않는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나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한테는 사랑을 발견할 수 있다.
음, 예, 예, 예. 네.
단지 그 사랑이 무언가에 의해서 덮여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그런 꺼풀들을 드러내서 우리가 사랑을 나누고, 예, 네, 지금 우리 처형한테도 내가 참 존경스러운 게 처형의 가장 큰 이 삶의 목적은 예, 부모님이 행복하게 사시다가 가시는 거라고 예, 근데 우리가 좀 그런 사회, 그런 그 사람들 간의 살아가는 사람살이 이런 것들이 좀 되어지면 좋겠다.
음, 음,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예, 사랑을 발견하는 사회 그리고 삶 그런 것이 새해는 2023년도에는 모든 사람들이 좀 그렇게 되어져서 우리가 정말 살맛나는 세상으로 좀 나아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네, 네. 23년에는, 음, 네. 문득 형이 그 좋아하는 팝송 중에 이글스의 노래 Love will keep us alive.
예, 응, 응,
Love will keep us alive.
응, 응,
사랑이 우리를 생생하게 살아있도록 해줄 것이다.
응.
예, 그런 2023년이 되기를 저도 바랍니다.
그렇지. 예,
여러분들한테 저도 인사드리고 저희들 더 힘차게, 더 즐겁게, 더 의미 있게 한번 최선희의 토인비홀을 갖고 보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